오늘은 10,000원으로 대만에서 아침, 점심, 저녁을 한번 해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안 하신 분은 구독해주시고 좋아요도 마구마구마구마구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你好，我要吃蛋饼。好，第一个对吧？
第一个里面没有东西，就是蛋饼包起来这样子。
啊，那不错。还有豆浆吧？
豆浆好，这是55。
啊，那是热的。파, 그 반죽 안에 파까지 넣어서 밀가루랑 녹말가루랑 파를 넣어서 프라이팬에 두른 다음에 계란을 얹어서 이렇게 싼 것 같아요.
可以，算哈。
우와, 맛있겠다.
담백한데 이 소스가 간장에 마늘 소스인지 생각보다 짭짤해요. 파맛이 중간중간에 톡톡 쏘는 느낌? 너무 맛있어요. 담백하고 후추가 많이 들어갔네.
这是里边有豆吗？
黄豆打碎，打碎，然后慢慢滴滴滴滴滴出来的，然后会加，因为你这个是没有糖啊，有糖的是会加一点糖，就这样子，黄豆跟水有跟糖，没有没有没有，因为这是豆浆。
啊，打碎了。水啊，里边没有是牛奶对吧？哦，那不错哦，很好，谢谢。
好，谢谢。
후추 맛이 되게 강한데 초장이 얘의 맛을 딱 가려줘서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것저것 많이 파는 시장 같아요.
이렇게 점심시간에 와서 사 먹는 것 같아요. 저는 아까 아침을 먹었기 때문에 따로 먹진 않겠습니다. 이렇게 작은 컵에다가 밥을 먹는 거.
귀여워. 아, 귀여워. 커피집을 못 찾겠네. 1분 거리에 있는데? 아, 여기 있다. 와, 커피 냄새 장난 없다. 카페 문이라는 데예요. 그리고 여기는 아마 라떼로 조금 유명한 것 같고. 排队了没？啊，好，谢谢。
이 에스프레소 같은 경우는 60원밖에 안 돼서 오늘 10,000원의 행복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你好，我要那个意式浓缩咖啡，我能拍吗？谢谢。
你说最多人买的吗？
对对对对，拉铁对吧？
美式跟拿铁。拿铁跟 Americano 吗？
嗯。약간 터키 그릇에 터키 커피처럼 나오는데?
여기는 카페 문이라는 곳인데 여기가 되게 유명해서 왔거든요. 커피 맛은 제가 진짜 좋아하는 맛이고 엄청 수안수안다 되게 산미가 느껴지는데 이게 끝에는 약간 견과류 맛이 나고 맛은 있어요. 엄청나게. 한국식의 로스팅 카페 가면은 먹을 수 있는 그런 커피예요. 진짜 맛있다. 2,400원 행복. 다 먹었어요.
这是对身体好吗？
好啊，你可以买一份吃看看。
哇，挺多。这是什么份？
一份70 块，这个是甘草粉，
这是吃的话很饱呗。
就对，很饱。
这是什么？
柠檬，酸酸的。
柠檬啊。好，谢谢。 <laughs> 好，谢谢，挺好，谢谢。와, 이거 엄청 시큼한데 엄청 맛있다. 排队。 구아바는 대만의 과일이래요. 先给你钱好吗？
好，70 块，好吃吗？
谢谢。好吃。
好吃哦。
来玩几天？
9天。
9天了。
我是韓國人。
哦，韓國人，中文那么好。
嗯。哎呀，哪里哪里， <laughs> 这个是我第一次看过了，在韩国没有这样的水果。
韩国没有芭乐吗？
哦，没有芭乐的。
好像只有台湾有。
这个对女人美容 <laughs> 挺好呗。
对对对对，柠檬不要，它是甘草，甘草加甜味啊，盐巴哈，对，好的，好，谢谢，好，拜拜。
柠檬不要的。嗯。哦。啊，甜味的哦，谢谢，拜拜。짠, 공원 가서 먹어볼게요. 不要给你们，不要吗？好，맛있겠다.
이게 되게 식감이 아삭아삭해요.
谢谢，慢慢吃吧，拜拜。哎呀，哪里哪里，拜拜。 오토바이가 저 앞에서 기다릴 수 있게끔 저렇게 네모난 공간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오토바이가 진짜 많다. 택시도 많은데 오토바이가 진짜 많아요. 여기서 빵 하는 소리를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一个人鸭肉面对吧？好。好，谢谢。 진짜 노포예요, 노포. 이렇게 생겼어요. 이 그 호텔에서 면 좋아하냐고 면 좋아하면 여기 가보라고 했는데 면을 좋아하지 않지만 뭐든 시도는 해보는 완도우먼입니다. 이게 오리 국수래요. 오리 두께가 생각보다 두꺼워요. 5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엄청 두껍죠? 기름이 둥둥 떠다니는데 약간 마늘도 튀겨놓은 것 같아요. 안 퍽퍽하네. 우와. 만두 전골에 들어가는 그런 국물 맛이에요. 끝맛이 되게 시원하다. 비린내가 하나도 안 나네. 조금 라면보다 얇은 면. 그 국물이 장난 아니다. 갈비탕 맛도 나고. 한 2,500원 돈이면 이 정도 한 끼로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국물 진짜 맛있어요.
술 먹고 해장해도 될 정도예요.
아무튼 맛있다. 타이베이 기차역에 왔어요. 지금 이란 가려고 타이베이 역에 와갖고 기차표를 샀는데 뒤에 아직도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어서 너무 좋아요. 이란으로 따라오시죠. 是这样吗? 와, <laughs> 谢谢. 계속 기다리는 길이. 이란은 여기서 1시간 반 조금 많네요. 귀여워. 这个是宜兰对吧？
对，这个。
谢谢。 생각보다 엄청 넓어요, 여기가. 노트북 놓는 자리가 없네. 편집을 하려고 그랬는데 이란으로 갑니다. 이란역에 도착했어요. 비가 많이 오네요. 오기 때도 너무 좋네, 사실은. 너무 좋아요. 우와, 기린이다. 예쁘다. 토끼, 귀여워. 너무 느낌. 비 오는 날 느낌. 너무 있다. 토끼, 저기도 토끼가, 은색 토끼가 엄청 많네. 귀여워. 호스텔에 왔어요. 네,
妮娜小姐吗？
嗯，对，10个人的女人的房间，对吧？
好，对对对对
哦，这个500现在看了，哇，他们是运动员吗？
对，棒球，嗯，
哦，棒球哦，棒球啊，泰国代表的棒球嘛，是我以前都是看过，他们过来韩国的时候，国家代表的，哦，他们很有名。
哦哦哦，国家代表，
很大的。
对对对。
비 오는 이란 너무 예쁘다.
계획 없이 이란에 와갖고 숙소에 있는 주인분 언니에게 물어봤어요. 뭐가 맛있는지. 그래서 지금 여기 동문에 있는 ES 야시장에 왔어요. 지금 요 앞에 줄 서 있는 분 있잖아요. 여기도 빙이 정말 맛있대요.
야시장이 지금 너무 활기차. 비가 오는데도. 한국 소주도 판다. 떡볶이도 파네. 여기서 먹어봐야겠다. 여기가 맛집이라고 소개시켜 주셔서.
你要什么？
听说过热真是哪个的？好。
里面吃吗？
哦，里面。拿锅。师傅，这里多少年做的？
做很多年了。
很多年的，记不了。
对，哎，
听说过这里是很有名，所以我来了。
哎，哪里来的？
韩国来的。
韩国。哎，你好，你好。
你好，好厉害，很专门的。
中文讲得很好啊，
哎呀，哪里哪里。
做得很好吃，
啊，看起来真好吃。
一定要好吃。
啊，一定的。
哎，
谁做的？ <laughs> 저 70원이거든요.
哇，对，
2,800원. 그러니까 3,000원도 채 안 되는 가격이에요. 우와. 来了吗？
那你的，好，等一下，等一下，我把你酱给你放旁边。
那我拿走吧。啊，啊，好好好，맛있겠다。谢谢你。
哎，不客气。
啊，拜拜。
有有有。
여기 맛있다고 해서 百香果小杯是多少钱？
30。
30。好。 <laughs> 不用谢，谢谢，拜拜。
谢谢哦，谢谢，小心哦，拜拜。
대만은 이렇게 포장을 해갖고 상점에서 먹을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里边进去可以吗？谢谢。嗨。 <laughs>
그냥 맛있다. 비린내 난다. 오, 이 소스 진짜 맛있다. 뿌려볼게요. 사람들 소스를 뿌려볼게요. 마법의 소스인가 봐. 그냥 먹는 것보다 소스를 부어 먹는 게 훨씬 맛있다. 소스는 되게 달달하고 케첩 소스는 아닌데 케첩 소스에 뭘 섞은 것 같은 그런 맛이에요. 그래서 너무 달달하진 않고 또 조금 짭조름하면서 그게 단 거랑 약간 굴 전이랑 합쳐져서 생각보다 너무 맛있네. 왜 이렇게 맛있지? 내일 또 올 것 같은데? 달달한 것도 아주 달달한데 감칠맛이 있는 맛이에요.
근데 조심해야 되는 게 뒤에 오토바이들이 되게 많아요. 오토바이들도 빵이 안에서 좋다. 이게 인형 뽑기집도 있네. 아, 올갱이구나. 좋아봐. 맛있겠다. 这是什么？
地瓜。
啊，地瓜。哦，哇，这甜的吗？
甜的。
哦，甜的。大份是多少钱呢？怎么卖？
哎，20块、30块。
啊，小份一个吧。작은 거에 15원이래요.
哪里人？
啊，韓國人。
韩国。
嗯。
来玩。
啊，来玩9天的，刚过来一来，啊，我一个人过来了。
你自己一个人？
对。
只有自己一个人过来。
对，很勇敢的呗。 <laughs> 1,000원이 조금 안 되는 가격에 지금 15개. 看起来好吃。拜拜。
啊，
拜拜。
我女儿。
啊，女儿啊，她很漂亮啊，眼睛漂亮啊。
嗯，
哇哇哇哇哇，它跑掉。 <laughs> 小心点，很专门。샀어요. 这个烫不烫呢？现在烫，那一会儿吃吗？아, 이렇게 돼 있네요. 어떻게 고구마가 이렇게 똥똥해졌지? 우리 그 꽈배기 있잖아요. 설탕 뿌려지기 전에 그 반죽이랑 비슷한데, 오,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이야. 이거 진짜 맛있다. 장난 아닌데요? 같이. <laughs> 엄청 맛있다. 하나에 15원. 这个是鸡肉吗？
猪肉。
啊，猪肉。拜拜。韩国人。
我吗？
啊，맛있겠다。刚30分钟之前，很多人这里排队的。明天什么时候开门呢？2点，2点半。那明天下午来。我是韩国人，韩国过来的。对对。
韩国啊，啊，好的。
啊？
中文讲得很好。
哪里哪里？
好，明天再来。
啊，明天再来。
哦，
我在这儿是住3天的。
哦，
啊，是住的地方的老板说这里是挺有名。
哦，我卖35年了，会卖35年。
35年，哇，
对，你还在妈妈里面我就卖了，
跟我年龄差不多一样吧。
然后这样啊，
嗯，<laughs> 他是你的儿子吗？
对呀，
哇，好厉害，很传统的，我的天哪！
我们有三代。
哇，三代。来一个不要加蛋。 후추도 뿌리는구나.
好，谢谢，我明天来。谢谢，明天见，明天见，拜拜。
拜拜。
저 내일 꼭 먹으러 올 거예요. 오늘은 제가 10,000원에 밥을 먹는다고 했는데 잘 먹었는지 모르겠네요. 이따가 들어가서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땀빙또장 2,300원, 에스프레소 2,400원, 구아바 3,000원, 오리국수 2,800원, 패션프루츠 1,300원, 볼전 3,000원, 고구마볼 850원, 총 16,000원. 미션 실패. 대만은 맛있는 음식이 너무 많아요. 구독 안 하신 분은 구독해주시고 좋아요도 마구마구마구마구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